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내가 대신 얘기해줄게. 아이고 놀래라.
그래서 안 치잖아.
올라가면서 그래.
발만 하려고 그러면 스윙이 안 돼요.
아, 그래?
예, 발 신경 쓰다 보면.
아, 요, 그, 그 제자리에서 할 때는 살짝만 움직여주시면 돼요.
예. 예.
살짝만.
예.
거의 비비듯이.
그, 그래도 움직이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것만, 그것만 해줘도 옆으로 가면 자연스럽게 가죠.
예. 아, 제자리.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 가만히 있다가 떨어지는 볼만 하려고 해서 박, 박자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하면, 예, 예, 안 따라가요. 못 따라가요.
아, 예.
예, 예, 중심이 깨지는 거예요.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리에서도 조금씩 움직이긴 하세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게, 그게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땅, 제자리에서 이렇게 약간, 약간씩이라도 이렇게 땅, 땅 이렇게 쳐줘야 자연스럽게 옆으로 오는 거를 움직여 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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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제자리에서 할 때는 뒤꿈치만 살짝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걸로는 좀 부족한.
아, 그렇죠. 살짝, 예, 살짝 비벼주는 느낌? 그렇게 해야 움직여져요. 이렇게 해보시면, 뭘 한번 해보세요.
예. 예.
그렇게 해보시면 자연스럽게 그림이 따라가져요. 이렇게 갔을 때 살리고 드라이브 해보시면
아, 드라이브만 하면은 더 힘들어지는 게.
그렇죠. 힘이 더 들어가서 그래요.
예.
이게 릴렉스 해놓고 그냥 이렇게 쭉 세게 안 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세가 됐을 때는 약간 릴렉스 하는 상태에서 스피드만 그냥 쭉 끌어주는 더 올려주는 거죠.
예.
그럼 힘이 안 가요.
그러니까 이거 한다고 제가 힘들어 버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아니 힘은 들어요. 힘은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릴렉스 해놓고 쳐보면 확실히 힘이 덜 들어요.
예.
거의 안 드는 거지. 그래서 오래 걸어도 괜찮고. 근데 이제 그거를 자꾸 릴렉스 해놓고 치는 게 힘이 끊지 말고요. 약간씩 끌어주세요. 끌어주세요. 커트볼도 그냥 내가 끊어서 치려 그러면 오히려 걸리더라고요.
예.
이게 그러니까 약간씩 쭉 끌어주는 느낌으로.
선생님, 제가 아이고야. 아이고야.
위에서 아래로 쭉 끌어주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쭉. 네. 어휴.
아이고야.
상체 자체를 릴렉스를 해놓고 그냥 약간씩 쭉쭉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쭉쭉 끌어주는 느낌이에요. 약간. 그러니까 얘가 충분히 물고 나가게.
그때
이거를 힘으로 친다기보다는.
그때 어깨 회전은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쓰신 거죠? 어깨를 이렇게.
어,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예.
어깨가 얘를 밀어주는 효과는 있는 거죠. 우리가 이 몸회전을 하면 결국에는 얘를 잡아놓고 치게 되거든요.
예. 예.
그러면 얘가 어깨가 먼저 나가면 이거를 끌고 가는 효과는 있는 거죠.
예.
예, 예. 이 어깨를 어차피 써져요. 얘가.
예.
써지는데 여기 힘을 넣고 쓰는 건 아니죠. 회전이 되는 거지. 그 회전에서 나오는 그 파워를 우리가 드라이브를 거는 거니까
예. 이렇게 가다 여기서 약간 잡아주는 느낌이시죠? 여기, 여기서 잡아주고 그냥 팔만 이렇게 가는.
결국 이, 이 얘가 발동을 걸어준다 그래야 되나?
예. 예.
그죠? 스타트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얘가 미끄러지는 거죠. 이게 분리가 되면서.
그리고 여기서 선수들이 이렇게 파워 드라이브를 이렇게 할 때는 그런 끝내는 것, 끝내는 것만 그렇게.
그거는 이제 결, 결정권에 때. 뒤에서 막 쫙 할 때 결정을 할 때는 쫙 이렇게 가는 거지.
예. 예.
그렇지 않고는 그렇게 안 해요.
아.
예, 예. 여기서 막 그렇게 했다가 공 넘어오면 못 칩니다.
예.
그 다음에.
예.
그래서 여기 끝이에요. 끝. 정면 보면 끝이에요.
예.
네.
이걸 얘, 얘가 그러니까 통으로 돌면서 결국은 이 탄력을 이용해서 쭉 걸고 와야 되는 거예요.
네.
이게 휘둘러서 쭉 끌어주는 거예요.
아, 이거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제가 이렇게 끌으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게 자꾸 치실 때 약간 톡, 톡 치는 느낌이 있어서 그거를 조금만 더 이렇게.
네. 지금도 더 끊는 느낌이 강하다는 거죠. 순간적으로 치고 말려는.
예. 아이고, 아이고.
아, 야, 아깝다. 어, 뭐야. 어우, 못 보네.
이제 기본적으로는 상대방 라켓 임팩을 계속 보면서 치셔야 거기에 대응이 나도 모르게 돼요.
와! 아, 이런 게 정말 힘들어요.
네. 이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끊어치면 또 힘도 들어가고, 그래서 그래서 쭉 가고 쭉 가고 이렇게 와야 되는 거예요.
더, 더 길게 끌었을 때 힘이 더 들어간다는 말씀이죠.
약간씩 보내주고 그냥 바로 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잡으니까 커트 드라이브 할 때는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걸어야 될 때가 있, 있죠.
아, 네.
근데 이제 이, 이런 드라이브 할 때는 그냥 그냥 쭉쭉 거, 걸어주고 바로 준비가 돼요.
네.
그냥.
아, 야, 야.
위에서
아.
약간 이거는
조금만 더 앞에서 잡으려고 그러면 저도 모르게 힘, 더 힘들어.
아니 그냥 너무 앞에 잡아서 옆에 잡아.
예. 예.
이게 돌아, 몸이 돌아서 여기서 쭉. 이게 컨트롤 자체는
근데 제가 여기 서 있으면 공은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자꾸 예, 예,
아 밑에서 치는, 저는 이제 자꾸 밑에서 치는 게 약간 약간 가능하면 정점에서 이렇게 치는 이런, 예, 가서 정점에서 그냥 스윙만 쭉쭉 해주면 공이 척척 가거든요.
예. 자, 잡으려고 하면서 제가 다리를, 다리를 움직여야 돼요. 예.
자꾸 너무 이렇게 밑에서 치시니까 그냥 위에서 스윙하는 거죠. 위에서 위에서 쭉쭉. 아유.
아야. 아. 조금만 뭐가 안 맞으면 제가 세게 치면서 못 굴리고 때려져 버리고, 예, 안정적으로 처리 못해요.
예. 그러니까 이 공이 안 맞아서 제가 이렇게 돌면 빨리 갈 때가 있고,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이제 이 임팩을 보면서 거기에 맞게 약간 빨리 오면 내가 빨리 준비해야 되고 이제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예. 해도, 예. 예.
이런, 이런 볼은.
그걸 좋습니다.
예.
아, 아, 야, 야.
쭉쭉 짜는 게 조금 안 되죠. 약간 앞으로 쭉쭉 끌고 나가보세요. 삼, 삼 번에서 잡아가지고 삼 번에서 삼 번에서 위에서 쭉, 그렇죠. 위에서 쭉 끌고 나가면 그렇죠. 예. 쭉 위에서 쭉쭉 끌어준다. 좀 붙어보고.
하다가 점점 제가 타이밍이 늦어지니까 저도 모르게 뒤로, 뒤로 자꾸 빠져버려요.
네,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리게 돼. 네, 올리게 되는 거예요.
예, 도망가는.
그래서 그냥 스윙으로, 스윙으로 위에서 쭉쭉 치시면 돼요. 한번 서브 로크 한번 해보세요. 서브 놓고 거기서 가만히 있어봐. 고, 공간이 안 좁으신가요?
아, 괜찮습니다.
네.
아, 힘
릴렉스 해놓고 밑에서부터 충분히 내렸다가 끌어올려보세요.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약간 걸려서 나가는 거예요, 제가. 잠깐만요. 이거는 조금만 이쪽으로 옮길게요. 이거 조금만. 예, 이쪽으로 옮겨놓을게요.
와,
충분히 천천히 잡으셔도 돼요.
여, 여유를, 네, 여유를 못 찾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커트볼이 오면 충분히 그 볼, 볼 오는 뒤에서 충분히 내려가셔가지고 하체를 완전히 그냥 받고 그리고 끌어 천천히 올려줘도 돼요.
네. 네.
아이고. 자, 보고, 네, 제 바로 보시고요. 이 임팩을 보고 또 위에서 쫙 바로 움직이셔야 되고요.
어, 제가 죄송합니다.
릴렉스, 릴렉스. 이게 몸에 힘이 들어가야지 치는 것 같아요.
네.
떡 넣어놓고 딱 릴렉스가 되면 준비가 되거든요.
아, 조금 안 되네.
그러니까 제 임팩트부터 보세요. 여기 상대방 받는 데부터. 쭉 걸고, 네. 던져볼까요? 위에서 쫙, 그렇죠. 살리고 또 위에서 쫙, 그렇죠.
오이씨.
나이스.
아, 어, 엄청 짧았는데. 그래도 걸었어요.
네, 그냥 위에서 하시면 돼요. 바로.
네.
위에서 쫙 하시면 돼요.
아, 저는 안, 못 넘길 줄 알았거든요, 저는.
예, 스윙만 그냥 이, 이 수평만 유지하고 스윙만 쫙 하시면 그냥 들어가요.
네.
그거 가지고.
내가 더 힘 안 주고 그냥 테이블 위에서 스윙하면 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스윙만 하시면 돼요. 왜냐면 이게 공이 삼 회전보다 쭉쭉 나오는 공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내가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아, 네.
나오는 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힘을 이용해서 내가 그냥 스윙 받아서 쭉 걸면 공이 정확하게 가요.
네. 네.
그냥 쭉 걸어 위에서 쭉, 위에서 쭉, 그렇죠. 그냥 스윙만 쭉쭉 해줘도 면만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볼이 가요. 이 토스만 정확히 보내면 돼요.
위에서 쫙, 위에서 쫙. 네.
아.
그냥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하지 말고요. 공 보시고 그냥 스윙을 쭉 해보세요. 그냥 그대로 점점 보면서 스윙만 쭉 해보세요. 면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위에서 그냥 쭉. 근데 요렇게 취해서 그래.
내 때 걸리는 이유를 알겠어.
공을 그대로 받아서 이렇게 보면서 나오는 힘을 생각을 하면서 스윙을 하셔야 돼요.
너무 잘려. 어우, 죄송.
아, 괜찮아요. 이건 괜찮아요. 이건 괜찮아요. 쭉 나오는 쭉 그냥 쭉.
와.
지금도 여기 힘이 들어가 있으니까.
아니, 순간적으로 공이 확 튀어서 오니까 마지막 볼은 확 튀어,
아, 야.
네, 맞아요. 여기서 약간 스핀 먹었잖아요.
튀어버려서 제가 네, 놓쳐버렸습니다.
쭉 올리고 위에서 쫙. 이게 봐봐, 힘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스윙이 안 나오는 거야. 그냥 쭉 나와야 되는데. 왜냐면 이렇게 치고 나서 릴렉스는 돼야 돼요, 몸이. 반말 하시라고.
아, 이것도 좀 위험한데.
밑에서 쭉 떨어져 보세요.
또, 또, 또.
쭉 올리고 위에서 쫙, 위에서 쫙, 그냥.
백 한번 쳤다고 다
여기서 한 템포로 이렇게 쉬는 거야. 한 번 더 쉬는 거야. 그냥 쭉 나오면 되는 거야, 스윙이. 그냥 몸으로 하세요, 몸으로. 그거를 몸으로 받아야 돼요, 몸으로.
두 번째 좀 위험해요.
오 구부터는 한번 몸으로 일단 해보세요. 이거 해놓고, 아니, 어, 이거 쭉 올리고, 위에서 쭉, 쭉. 그렇죠. 그런 식으로. 예, 예. 그냥 위에서 쫙.
아우, 얘 몇 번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자꾸 잡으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게 제가 더 세게 하려고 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예, 그 힘만 들어가요. 그러니까.
예.
어차피 나오는 공이 되게 좋거든. 상회전 공이 쭉 나오니까. 그냥 살짝 타, 타이밍만 잡아서 쭉쭉 해주면 돼요, 스윙을.
아유, 또 몇 번.
그냥 쫙 해주면 돼요. 스윙만 쭉쭉 해주면 돼요. 그걸 내가 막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사 번에서 쭉 보고 해보세요. 쭉 보고, 그렇죠. 자세는 확실하게 잡고 쭉 걸고 위에서 쫙, 위에서 쫙, 그렇죠. 힘만 쭉쭉 나오면 위에서 쫙, 그렇죠.
아, 와, 엄청 잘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걸고 잔발 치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연속이 돼요.
아, 뭐야.
위에서 보시면 충분히 내주세요. 라켓을. 내려다가 쭉 위에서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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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쭉. 이게 발을 띄워주시면 계속 연속하기가 좋아요. 근데 발이 붙어있으면 힘 들어가고 조금만 거리가 안 맞으면 또 미스나는 거죠.
수고하셨습니다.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